어디 실력 좀 볼까? 박살 내주지! 까불지 마!
문은 열리지 않아요. 당신은
보잘것없는 저항. 이쯤에서 끝내자.
どうしてそんなに気をつけて。手出しはさせないわ。
그냥 보내줘야 할 이유가 있나? 아킨 중갑군은 끝까지 싸운다! 아킨의 미래를 향해 갈 뿐이다. 가로막는 자들은 모조리 박살내주겠다!
준비는 모두 끝냈습니다.
待っててくれたの？もうすぐ終わりかしら。
그대의 의무에 최선을 다하도록.
今なら許してあげるけど。
모두 당신의 뜻대로 복종하라. 야! 명령에 따르겠습니다. 사라져 주십시오.